비전 땡땡 밝다. 네, 그 이유는 이제는 더 이상 이 사회가 모든 것들을 그러니까 내 개인이 혼자서는 해낼 수 없을 만큼 어려운 상황들이 개인에게서도 나타나고, 그 다음에 내가 살고 있는 지역사회, 그리고 사회, 그리고 국가적으로 처해진 어려움들이 많아지고 더 다양해지고 있는 시대예요. 그래서 과거에는 그냥 모든 것들이 내가 해결해야 되고 내가 갖고 있는 가족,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인척체계 내에서 해결하려고 했었지만, 그리고 그게 가능했지만 지금은 더 이상 그런 구조가 아닌 거죠. 그래서 모두가 이제는 사회가, 그 다음에 국가가 내가 하지 못하는 부분을 해주기를 기대하고 당연하게 해주어야 한다라고 생각하는 인식으로 바뀌어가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사회복지라는 그 카테고리, 그 부분이 더 강화되어지고 있고, 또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가장 유일한 방법도 사회복지일 것이다라는 생각이 강하죠. 그래서 분명히 사회복지사라는 사람들이 더 많이 필요할 것이고, 그리고 그 사회복지사가 제대로 양성이 되어지는 체계들이 만들어져야 될 필요가 더 강하게 있는 것 같아요. 전망은 밝다. 왜? 우리를 필요로 하는 곳 분야, 그리고 또 필요로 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사회복지사가 해야 할 많은 일들이 있을 겁니다. 전망은 아주 밝습니다. 제가 가장 중요하게 보는 것은 그거예요. 진정으로 하고 싶은가? 예요. 진정으로. 예, 진정으로 이거를 원하는가? 예. 근데 이제 면접할 때 이렇게 나눠보면 도구? 그러니까 사회복지사를 도구로 생각하는 친구들이 있죠. 예. 근데 그게 아니라 진정으로 이것을 하고 싶어 해야 하고, 그리고 그것을 해야 하는 이유가 본인한테 분명하게 있어야 하는데, 남이 하니까 라거나 자격증을 가지고 있으니까 이유로는 저는 면접 때 선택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정말로 원하는가? 그래서 정말로 원하는가를 확인하는 질문들을 <laughs> 많이 하죠. 예, 그래서 정말로 원하기 위해서는 다양한 경험이 있어야 돼요. 그 다양한 경험이 그냥 사회복지사 자격을 취득하는 것까지의 학습 경험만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자원봉사 활동이라던가 뭔가의 자기가 사회복지사의 스킬을 키워갈 수 있는 나름대로의 노력들을 했는가에 대한 그런 확인들을 제가 하죠. 예, 그래서 다양한 이력도 분명히 있어야 하고요. 그 다양한 이력이 꼭 사회복지 이력이 아니어도 돼요. 분명히 자기가 사회복지사가 될 수밖에 없었던 어떤 이력, 예, 그리고 그거에 대한 가치, 그 다음에 내가 사회복지로의 전환을 꾀했던 분명한 어떤 계기, 그런 것들이 되게 중요하다라는 거죠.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보고 있습니다. 진정으로 원하는가. 예. 이미 우리나라는 사회복지사 70만 시대에 도래를 했어요. 그래서 운전면허증 다음으로 사회복지사 자격증을 가진 사람들이 많다라고 이야기할 정도로. 그런데 그 사회복지사업법 제11조에 보면 사회복지사란 하고 정의가 있어요. 근데 사회복지사의 정의가 사회복지 전문 지식과 기술을 갖추고 활용할 수 있는 자이에요. 네, 그래서 사회복지사 자격증을 갖고 있는 자를 이야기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냥 단순히 착한 사람으로서 사회복지사 또는 직장인으로서의 사회복지사 말고 전문인으로서의 사회복지사가 되어주기를 바라고, 그리고 지금 현재 학생들이 그렇게 되기 위한 노력을 지금 해주셔야 될 것이다. 그래서 단순하게 난 마음이 착해서 난 사회복지사가 될 거야 라는 단순한 생각, 그 다음에 자격증을 취득해서 나는 일을 할 거야 라는 생각으로 사회복지사가 되지는 말아주셨으면, 예, 그래서 진정으로 전문인으로서 인정받을 수 있도록 노력하고 개발하고 나의 모든 열정을 쏟을 수 있는 그런 사회복지사가 되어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